보현 씨는 20대 초반을 전쟁터에서 보냈다.
이건 국제연합 현장을 옹호한 훈장. 요건 이제 토벌작전 했다고 공비토벌. 요건 이제 태국 훈장.
해방 직후 혼란한 시기와 6.25 전쟁에서 군인으로 격전지를 누볐다.
충성!
옛날에 보고하고 그러던 거 기억나세요?
아이, 군인들은 충성이라고 하냐, 갱년하면서 충성이라고 그래.
아득한 옛날이지만 군대 시절 기억만은 또렷하다.
1등 중사 계급 1등 중사 계급 근본 2703369 김보현 명예지대.
왜 명예제대하신 거예요?
그 포탄을 맞았지, 포탄.
귀례 씨는 신혼의 사지로 간 남편의 생사를 몰라 애를 태웠었다.
전에 군대 갔을 때는 하다 그때는 점을 많이 봤단 게 점 보면 안 죽었다 겁디다. 점 본 뒤마도 안 죽었다게.
점을 해본게.
하.
그러니까 그 점쟁이가 맞구만.
맞지.
맞지.
죽는 거 살아는 거 알아보려고. 친정에만 한 번도 가면 그거 일이었어. 일. 이렇게 둘이 건강해야.